반갑습니다. 1월 22일 화요일 긴급 브리핑입니다. 어제 비트코인 급락 이후 시장 전체가 눈치 보느라 거래량이 뚝 끊겼습니다. 다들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공포에 떨고 계시죠? 그런데 지금 세이프 차트를 보십시오. 남들 다 파란불 켜고 빌빌거릴 때 혼자 보란 듯이 플러스 6.97% 양봉을 꽂아 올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오늘 차트에는 세력이 그동안의 하락세를 강제로 끝내고 상승 랠리를 시작하겠다는 신호탄을 쏘아올린 흔적이 명확합니다. 왜 지금이 세이프의 역대급 매수 타점인지 차트 팩트로 증명해드립니다. 자, 화면의 차트를 집중해서 봐주세요. 작년 11월부터 세이프의 머리를 짓누르던 저 지긋지긋한 붉은색 하락 추세선, 오늘 캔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거래량을 동반하며 몸통으로 시원하게 뚫어버렸습니다. 저항선을 뚫었다는 건 이제 위를 막고 있던 뚜껑이 열렸다는 뜻입니다. 더 소름 돋는 건 보라색 RSI 지표입니다. 현재 수치가 70.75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초보들은 RSI 70 넘으면 과열이라고 무서워서 팝니다. 하지만 선수들은 압니다. 저항선을 뚫는 자리에서 RSI 70 진입은 과열이 아니라 터보 엔진 가동이라는 것을요. 세력이 자금을 쏟아부어 상승 탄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파는 건 달리는 말에서 뛰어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세력은 왜 하필 오늘 하락 추세를 끝내고 엑셀을 밟았을까요? 바로 다가올 재단 물량 lockup 해제를 앞두고 시세 분출을 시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추세선을 뚫고 RSI 70을 넘겼다는 건 세력이 이제부터 뒤 안 보고 달린다는 선전포고입니다. 지금부터는 개미들이 무서워서 못할 정도로 가파르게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그래야 lockup 해제일 전까지 목표가에 도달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300원 초반대 가격은 세력이 만든 새로운 출발선입니다. RSI가 80, 90까지 치솟는 슈퍼 모멘텀 구간을 온전히 다 발라먹어야 합니다. 자, 정리합니다. 추세선 돌파와 RSI 70 진입, 이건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강력한 급등 시그널입니다. 지금 잡아야 폭등 열차에 탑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오르는 차트는 없습니다. 세력이 목표가까지 올려놓고 물량을 던지는 순간 RSI는 순식간에 곤두박질 칠 겁니다. 정확히 머리 꼭대기에서 팔고 나오는 매도 타점이 생명입니다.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7과 종목명 세이프 이렇게 딱 함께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오늘 돌파 이후 도달하게 될 1차 급등 목표가와 세력이 탈출하는 최종 매도 신호까지 아무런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돈을 법니다. 지금 바로 숫자 7과 세이프 문자 남기셔서 이 대상승 랠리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투자자 여러분, 뉴스 보고 매매하면 이미 늦습니다. 진짜 돈은 뉴스보다 먼저 움직입니다.
그 돈의 흐름을 보여주는 유일한 증거, 바로 이더스캔입니다. 제가 최근 밤샘 분석 끝에 이더스캔에서 정말 충격적인 데이터를 하나 포착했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만 해도 나오는 이 사이트에서 전 세계 시세를 움직이는 거대 세력, 아서와 연관된 것으로 보이는 지갑이 발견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평범한 매집이 아닙니다. 수량을 보십시오. 몇억 개 수준이 아닙니다. 확인된 물량만 무려 77조 개입니다. 77조 개라는 천문학적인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들의 치밀함입니다. 개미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수천 개의 지갑으로 자금을 잘게 쪼개는 split transaction을 쓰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오직 on-chain 데이터만이 말해주는 진실입니다. 이렇게 물량을 잠그고 있다는 건 조만간 시세를 폭발시키겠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듣도 보도 못한 잡코인 아니냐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미 업비트와 빗썸 원화마켓에 멀쩡히 상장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접근성은 쉽지만 개미들은 이 매집 흔적을 볼 수 없기에 지금이 기회입니다. 세력이 77조 개를 매집했다면 목표가는 10%, 20%가 아닙니다. 다음 주 당장 쏴도 이상하지 않은 이 타이밍, 세력의 등에 올라타야만 졸업할 수 있습니다. 방송 심의 규정과 세력들의 견제 때문에 유튜브 영상에서 코인 이름을 대놓고 공개하긴 어렵습니다. 정말 간절하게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
010-4369-4820입니다. 이 번호로 숫자 7과 히든 이 두 가지를 꼭 함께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행운의 숫자 7 그리고 비공개 정보라는 뜻의 히든 이 두 단어를 같이 보내주셔야 저희 AI 시스템이 정확히 인식하고 분석 자료와 코인명을 무료로 발송해드립니다. 고민하는 사이에 버스는 떠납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 여시고 010-4369-4820으로 숫자 7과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는 즉시 답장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